죽은 게 아니라. 샤마호. 아이고, 일단 쟤는, 얘 둘은 일단 차단 넣어야 돼. 굉장히 시끄럽구만. 짠, 더블 짱깨. 방패 놓는데 연습 좀 해야 되겠다. 블리츠 개 좋네. 어? 랭크 때 봤잖아. 뭐야, 저 새끼 방패. 와우. 와우. 팡패병. 팡! 블리츠는 방패병이 아니다. 퓨즈, 퓨즈는 그냥 퐁퐁퐁.
Need to find the hostage.
아, 저 쌤이 그, 박, 그거, 걔 정경진이랑 다 있구나. 니랑. 아유. 걔 씹 같은 게 많다. 아유. 지하라고? 음. 이거 설치를 안 하네? 오케이, 꿀. 안녕하세요.
Ten seconds.
야, 귀여워라고 할, 할 애들이 아닌데? 전부 다. 야! <laughs> 와, 야.
Five seconds to go.
전설을 보고, 우린 지금 전설과 지금 상대하고 있다. 어, 카포 삼.
You are clear to engage. Find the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와, 오십칠 렙 카포 삼 전설과 지금 상대. 나, 나, 나는, 나는 전설이다. 몰라? 왜 저러냐?
Cluster charge live. Cluster charge live.
어이구, 씨발, 이것도 고자이마스 뒤집 뻔했네. 캅칸, 여서 잠들다. 근데 보는 눈앞에서 뒤졌거든?
Hostage in sight.
나봐. 야, 꺼져. 꺼져. 뭐야? 어떻게 뒤진 거야?
야! <laughs> 와, 이 새끼들 신기하다.
Live.
뭐 없디? 니 뭐 다 쏘는 거임? 근데 그거 바로 바로 밑에 설치. 야 근데 벽, 야, 야 땅바닥 바로 밑에 설치할 수 있어. 여기 나무잖아.
Cluster charge going up. Cluster charge going live.
아, 처음이라고? 그래? 근데 잠깐만, 인질이잖아 미친놈아. 저 생각하 그러는데 씨발놈아.
Down to one friendly. One op.